예, 아반떼 엑스디 키 제작입니다. 문 잘 잠기고 잘 열리고 이상 없이 잘 됐고, 예, 디럭스 모델 아반떼 엑스디고 트렁크 개문 자연스럽게 잘 되고 잘 닫히고, 예, 순정기처럼 잘 열리고 잘 닫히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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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름이 없다고 하시니까 제가 시동만 걸리는 거 확인하고, 아이, 예, 시동 온, 예, 온 됐고, 예, 깔끔하게 시동 잘 걸립니다. 아, 음. 자, 요거는 뭐 하는 거냐고요? 리모컨도 지금 등록하려고 등록 작업 중입니다. 아, 추워요. <laughs>